고요.
계란 껍질.
계란 껍질이에요. 자, 이거를 좀 더 넣었어요.
더 넣어야 될 것 같아.
더 넣어 그럼. 얼만큼 넣어야 돼?
그러니까 좀 걸쭉해져야 돼.
아, 진짜?
응.
이게 좀 큰 그릇이 낫지 않을까?
됐어, 됐어, 됐어. 이 정도만 해.
좀 더 필요한 것 같은데?
이 정도만 해.
됐습니다. 저희는 그냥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여기 보시면요, 가열을 시킨 후에 기름으로 넣고 키친타월로 닦았어요.
키친타월로 닦았어요.
그 다음에 이제 넣으시면 되는데 주세요.
네.
자, 이제 얘 굽고 먹으면 돼요.
뭉쳐있네.
굽고 넣으면 돼요. 밑에 거는 다른 거예요. 자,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넣으셔야죠.
아니, 너무 뭉쳐있다고.
예. 자, 부어주세요.
많이, 많이, 많이.
더, 더, 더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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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이거 또 두껍게 해야 돼.
예, 따로따로 할래? 응.
두 개로 하면 될 것 같은데?
됐어.
그 다음에,
끝이야?
그거.
그거 집게.
집게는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, 이거는.
잠시만.
이따가, 이따가.
계란 프라이스?
어때? 이거 완전, 완전 약간 노란.
이게 안 되면은 저거 좀 더 넣어서 하자.
이거 설탕 좀 넣을래? 여기에?
그래, 그래.
여기에만?
그래, 그래, 그래.
새 거에?
일단 이거 먹어보고.
그다음에 좀 기다려주세요.
맛있는 냄새 나.
다음에 2, 3분 정도
안 나오는데?
나는데?
구우래.
2, 3분?
이걸로 3분이 되면 끊도록 하겠습니다.
3분. <laughs> 지루하시겠네요.
넘기셔도 돼요.
자, 잠깐.
2, 3분, 3, 4분 굽다가 뒤집어서 2, 3분 구우라는데.
어머나. <laughs> 그러면 우리 좀 놀다 올까요?
그럴까요? 아, 덥다.
자, 에어컨 틀어. 에어컨 틀어볼까요?
네. 틀어봅시다. 아, 냄새가 나네요.
안 놀아?
왜 놀아?
혜인이.
아.
자, 보세요. 저 다리 이렇게 보면은 꽤 얇아 보여요.
또 시작, 또 시작.
이렇게 에어컨이 약간 좋아요, 참 저는. 에어컨에서만 보면 다리가 좀 얇아 보이거든요. 이렇게. 근데 TV에서 보면 또 되게 두껍습니다.
보여주지 마.
참 실망이죠. 자, 이 됴듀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<laughs> 네, 됴듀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네. 됴듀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여러분들이 많이 저 애청가 많이 봐주시면은 저 많이, 네, 더 활동 열심히 하고, 이벤트도 많이 열 거고, 이렇게 뭐, 예를 들면 뭐, 네, 선물도 많이 보내드릴 겁니다. 어쨌든 많이 구독해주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